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지금 공무원 카페에서 이제 기초 수험생분들이 영어를 초반에 이제 좀 많이 공부하려고 하는 수험생들이 계세요. 아무래도 이제 조언을 드릴 때 공무원, 경찰, 소방에서 영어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영어를 초반에 집중해서 공부하라는 조언을 많이 듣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조언을 드려볼게요. 우선 저는 물론 영어를 초반에 집중을 해야 하는 수험생들이 있어요. 누구냐면 영어 생기초 수험생분들이요. 아주 가끔씩 영어 알파벳 ABCD 정도만 아시는 진짜 기초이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수험생분들은 한 달만이라도 일단 영어만 집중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영어가 상당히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영어 한 과목만 일단은 당분간 집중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가끔씩 이런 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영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1년 동안 영어에 한번 집중해가지고 영어를 잡고서 타 과목을 들어가거나, 또는 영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영어를 초반에 많이 투자해서 다른 과목은 좀 나중에 들어가고 영어를 초반에 집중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올리시는 수험생들 많이 계십니다. 저는 그거에 대해서 약간 좀 우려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 영가스파르타센터 프라이빗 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 과외 수업인데, 이제 저처럼 <laughs> 이제 누군가 옆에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도와주거나 부족한 점을, 약점을 체크해주고 옆에서 멘토링을 하거나 약점을 직접 보완해주면은 여러분이 초반에 영어를 많이 집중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단순히 시중에 있는 대형 강좌나 인강에 의존해가지고 초반에 집중을 하면요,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자신의 실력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보통 대형 강좌들 같은 경우는 수험생분들이 어느 정도 안다는 전제하에 수업을 나가요. 그래서 커리가 빠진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기초이신 분들은 초반에 영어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은 그만큼 시간을 투자한 것만큼 효과를 본다면 괜찮지만, 실제로 제 주위에서 이제 상담을 해보면은 영어를 잘 못하는 상태에서 그냥 단순하게 인강이나 대형 강좌에 1년 동안 투자하셔가지고 영어 점수가 많이 못 오르는 수험생들 너무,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반면에 다른 과목은 여러분들이 요즘 워낙 프리패스나 인강이 워낙 잘 나와 있고요. 또 다른 과목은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다른 과목 여러분들이 충분히 빨리 시작하면은 어느 정도 회독이 돌리고 나면은 점수가 나오는 과목이에요. 그래서 일반 수험생분들은 영어를 초반에 너무 완벽하게 공부하고서 다른 과목을 늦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다른 과목도 같이 들어가고 영어는 약간 시간을 좀 여유있게 잡고 꾸준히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만약에 저희처럼 과외 수업이나 옆에서 누군가 영어를 도와줄 선생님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영어를 초반에 많이 해도 상관없어요. 그만큼 효과는 많이 오를 테니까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어떤 자신의 약점을 체크하지 못하고 부족한 점을 전혀 보완하지 못하고 단순하게 강의만 듣는 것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공부한 시간에 비해서 효과가 많이 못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기초 수험생분들이 영어가 중요하다고 해서 영어를 집중하는 것은 이해가 되나? 물론 영어를 집중해야 하는 수험생들이 계세요. ABCD밖에 모르는 진짜 생기초 수험생분들은 일단 영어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영어를 한 달만이라도 영어 한 가지만 집중해 주세요. 하지만 일반 수험생분들은요, 타과목은 여러분들이 과정을 점점 이제 나가면 나갈수록 이제 반복이 되면서 암기가 되고 이해가 되기 때문에 점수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타과목과 영어를 같이 들어가는 모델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어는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그래도 영어를 좀 초반에는 영어 좀 집중하고 싶어, 그런 선생님들은 영어를 좀 어느 정도 잘 아시거나 아니면 영어를 독학으로 할 수 있거나 또는 저처럼 옆에서 누군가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은 추천하지만, 그게 아닌 일반 수험생분들이라면 저는 영어는 하루에 한 4시간 정도만 투자를 하시고요. 대신 한 6개월 정도 이상의 약간 시간을 잡으세요. 단계별로 연습을 하는 거죠. 차근차근. 그리고 타과목을 빠르게 같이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끔씩 카페를 보면은 기초수험생분들이 그냥 무턱대고 아, 영어가 중요하니까 저는 1년 동안 영어에만 일단 시간 투자할래요, 이런 글을 많이 보는데, 그렇게 되면 타과목이 밀리기 때문에 수험 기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점 약간 유의해 주시고요. 혹시 공무원, 경찰, 소방 영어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시면요, 제가 답변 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열공하세요.